포항 구룡포 반건오징어 특대 십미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 농산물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포항 구룡포 반건오징어 특대 십미 일 점 사 킬로그램 판매합니다. 포항 구룡포에서 작업한 반건오징어입니다. 정성 가득한 수제 공정. 반건오징어 특대 십미 일 점 사 킬로그램 상품입니다. 반건조 오징어 라면, 반건조 오징어 해물 파전. 오징어가 완전 쫄깃하고 두툼해서 맛있답니다. 버터구이 오징어, 오미 칠백 그램 반건조 오징어입니다. 판매가격 반건오징어 특대 십미 일 점 사 킬로그램 삼만 구천구백 원 무료 배송. 포항 구룡포 반건오징어 특대 십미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티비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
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.